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뽀로로 노래하고 춤추는 키즈팝 댄스파티 악기놀이 완구는 15곡의 신나는 동요와 다채로운 효과음으로 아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는 장난감입니다. 소리 조절 기능이 있어 편리하며 가족과 함께 신나게 놀기 좋습니다. 4위입니다. 뽀로로 노래하고 춤추는 키즈팝 댄스파티 장난감은 15곡의 신나는 동요와 함께 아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줍니다. 아이가 혼자서도 잘 놀고 부모와 함께 즐기기에도 적합한 제품이에요. 다양한 효과음과 소리 조절 기능이 있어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3위입니다. 뽀로로 노래하고 춤추는 키즈팝 댄스 파티는 15곡의 신나는 노래와 DJ 기능으로 아이들의 흥미를 끌어주며 다양한 효과음과 소리 조절 기능이 있어 즐거운 시간을 선사합니다. 안전을 위해 주의가 필요하지만 부모와 함께 신나게 놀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2위입니다. 뽀로로 노래하고 춤추는 키즈팝 댄스 파티는 아이에게 신나는 노래와 함께 재미를 선사합니다. 다양한 곡과 효과음으로 오래도록 즐길 수 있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최적입니다. 1위입니다. 아이코닉스 뽀로로 노래하고 춤추는 키즈팝 댄스 파티는 15곡의 신나는 동요와 DJ 기능이 있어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소리 조절이 가능하고 여러 오뚜기와 함께 놀면 더욱 재미있어요. 적극 추천합니다.